여러분, 오늘도 역시 녹화를 켰어요. 오늘은 사요나라 타워를 해서 사요나라 타워를 정복하려고 합니다. 그치, 현준아?
맞아요.
그렇다면 바로 고!
저희가 근데 여기에 사다리 있는데 여기를 왜 안 갔어?
까먹었어, 까먹었어. <laughs> 너무 오랜만에. 야, 인간적으로 사요나라 타워는 쉬워서 내가 배속 돌리거나 무슨 마법의 삐루루 쓰는 일은 없을 듯.
나 여기 처음으로 나 두 대밖에 안 맞아.
나 저기 한 대도 안 맞고 지나간 적 있어.
어, 그래?
근데 생각보다 꽤 쉬워, 한 대 안 맞고 지나가는 거. 그냥 우리가 급하게 가는 것뿐이지. 야, 이번에도 누구 떨어지면 기다려주고 이런 식으로 가야 돼.
어.
야, 누가 한 명 떨어질 때마다 그거에 대해서 정말 짜증나게 될 수도 있어. 배속을 많이 돌려야 돼, 그럴수록. 현준아, 근데 나는 점프의 실력이 몇일 것 같아?
어, 100점 만점에 1000만 점.
그건 너무했다, 야. 그건 너무 과장,
아니, 너 진짜 점프할 실력 그래.
그거 너무 과장 가는 거 아니야? 100점 만점 중에 1000만 점
거짓말 조금 못하면은 100점 만점에 1000억 점. 거짓말 진짜 조금 못하면 100점 만점에 1000만?
거짓말, 진짜, 거짓말 진짜 0.0000001%도 참가하지 말고 진짜 딱 내 실력 따지면 정중하게.
1억 점? 1000, 1000,
1000, 오케이. 내가 봤을 때 니는 나랑 똑같아. 1000.
1000?
스피드적으로는 내가 더 빠른데 정확도는 네가 더 좋아. 근데 어이가 없는 게 나 지금 네가 안 보여.
너 너무 빨라.
니가 어딨냐? 여기 있구나. 야, 이제 7단 회오리 정도는 할 줄 알아야지. 한 방에.
실수로 나 떨어졌네.
어.
7단의 우리에서?
야, 근데 괜찮아. 7단 회오리 거기 발판 있잖아.
어. 흰색이, 흰색?
아, 죽을 뻔했어.
흰색?
오, 씨. 내가 빨간 피야. 어, 죽을 뻔했다.
어, 씨. 난 주황피.
실수로
나 노랑피네, 노랑피.
야, 노랑 피, 노란.
약간 주황이랑 주황색, 주황색 한 80%, 노란색 20% 정도 첨가된 노란색.
현준아, 니 나 잘 따라오고 있지?
어, 너 바로 뒤에 있어. 미안한데.
어, 그래? 그러면 우리 같이 좀 가볼까? 같이 가려고 해도 내가 너무 빨리빨리 이동해서 못 따라가, 현준이가.
나 지금
어우씨. 야, 니가 너무 세게 밟아가지고 나 떨어질 뻔했잖아.
미안한데 내가 지름길 쪽으로 가서 그래. 흥준아, 여기 지름길 있는 거 알아? 쩌는 거? 여기 길파트 몇 번 안 바꿔.
대충 맞아.
근데 좀 위험해. 떨어질 수도 있어.
사요나라 보크노 베이비.
야, 이제 저번에 사요나라 제모타에서 했는데 이제는 진짜 사요나라 타워에서 사요나라를 하게 생겼구만. 오야, 벌써 보라.
응, 벌써.
심지어 난 여태까지 한 번도 안 떨어진 너와는 다르게.
녹화, 녹화 시작 언제까지? 야, 녹화 시, 야, 4분 만에? 4분 만에 보라?
와, 아니야, 3분, 3분.
나는 4분인데?
나 3분인데. 야, 확실히 네가 녹화한 지 더 됐나 본데?
이거 언제 나오지? 어, 올라.
나 지금 너무 빨리 가고 있는데 15%밖에 안 남았대.
어? 배터리가?
어.
Oh, shit.
근데 중간에 멈추면은 니한테 역주행 당할 것 같아서 못 멈추겠어. 근데 거기서 또 따라잡기는 진짜 힘들어가지고.
Oh, shit. 어, 씨, 떨어지는 줄 알았네. 어, 뭐야, 너 벌써 거기야?
어, 여기. 아!
왜?
떨어졌어.
Oh, shit.
아이씨, 하늘까지 떨어져 버렸네? 보라색 발판이 갑자기 훅 사라졌어, 이따가. 에바잖아. 보라색 발판을 왜 나한테까지 그러는 거야. 이 세변은 정말 날 차별을 해.
기다리고 있어.
이제 다시 핑크. 확실히 빨라.
벌써?
아, 나 진짜 로블록스 기술에서 데스 롤이라는 게 있는데,
야, 근데 나 없어지는 거에 나 트라우마 있긴 해. 왠지 알아? 뭔지 알아? 아니, 나 없어지는 곳으로 가고 있는데 누가 그거 가면서 먼저 앞으로 가면서 그거 앞에 길을 다 부셔놨어. 그래가지고.
그게 난가?
아니야, 아니야. 여자 스킨.
야, 기다려봐.
혼자서 하고 있을 때 누가 그렇게 해가지고. 야, 여기 뽀삐 뽀삐오 있다.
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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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 뽀삐 뽀.
나다 좋아하다 이거 보자.
야, 안녕?
어디냐? 일로. 야야, 나 근데 렉이 걸려, 살짝.
오, 쉣.
어, 렉 걸려. 아야, 왠지 모르겠는데 배터리 꽂으니까 렉이 왜 이렇게 심하지, 나?
나는 그거 할 때는 그거 우리 예전에는 할 때 그거 아 거기 맨 첫 번째.
저거?
어, 그거야.
나 너무 오랜만에 해서 옛날까지만 해도 저거 하얀색이었거든? 근데 갑자기 저거 변경됐어.
가자. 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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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,
어!
걸, 걸,
사요나라.
걸, 걸, 걸. 오, 쉣.
떨어졌어.
아니, 어, 뭐야, 너가 떨어졌어? 어, 그래도 가깝네.
아까 전에 내가 사요나라 했던 이유가 그거야.
난 지금 한 번도 안 떨어졌다.
뭔 소리야, 니 노란색에서 회오리에서 떨어졌잖아. 니 회오리, 니 거기서 살짝 떨어졌다며.
무슨 소리야? 나 안 떨,
칠단 회오리 하다가 떨어졌다며. 니가 니 입으로 말했어. 어, 어느새 노란색.
뭔 소리야? 나 쉣, 나 쉣도는 안 했는데, 나 oh shit이라고 했는데, oh shit.
이거 어떻게,
그리고 나 떨어지진 않고, 나 떨어질 뻔했네라고 했는데? 분홍색에서.
잠깐만. 갑자기 나 핀치되어 있는 사람이,
어? 뭐야?
핀치되어 있는 사람이 갑자기 나에게, 아!
어, 뭐야? 뭐야? 뭐야?
나 떨어졌,
뭐, 어, 씨.
저기요, 저 떨어졌다고요.
어, 그러니까 나 기다리고 있어요.
제가 렉 때문에 점프
나 이 부분 나 계속 돌려야겠다. 너 너무 올라가, 너무 내려가가지고.
내가 느린가,
이 부분은 16번 계속 돌려야겠다.
내가 느려 터졌다고 했니?
아니, 그 너무 많이 떨어졌잖아.
아니, 내가, 아, 슈트, 뭐야, 뭐야, 뭐야!
어, 어.
아니, 버그 뭔데?
Oh my god, shit.
아니, 애초에 올라가지도 않았으면서 깜빡깜빡 하더니 갑자기 사라졌음. 이거 에바 아니야? 아니, 올라가도 깜빡깜빡 한 다음에 사라지는 건지. 어, 아, 뭐, 점프 계속 10초.
12, 12.
야, 어이가 없는 게 나 충전도 안 돼.
나 가만히 있는데 딴 사람이 지금 날 넘어섰어.
어, 원래.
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.
아니, 인터넷은 프리를 누르면 렉이 심해. 어, 다시 계속 렉이 나 엄살하려고 해. 아, 너무 심해요. 어우, 렉. 야, 생각보다 렉 갑자기 너무 심해.
어우, 씨.
아까부터 계속 나 점프 10초 떨어지고 아까 나와서 이런 식으로 떨어지고 있거든. 렉 때문에 점프가 10초. 어, 렉 끊겨 계속. 어우,
아니, 왜, 그래, 가깝네. 아, 두 층 차이야.
가까우면 떨어지게 생겼는데. 어, 나 근데 렉이 계속.
오, 드디어 오는구나.
어, 렉.
어씨. 어? 뭐야, 누가 또 떨어졌는데?
보라색에서 검정색은 내가 잘못 본 건가? <laughs> 어, 뭐지? 숫자가 너니?
아니, 나 렉.
오, 씨.
아, 원래.
기다려. 이 부분 이제 다, 이 부분 그냥 16배속 말고 그냥 15배속으로 해야
아, 짜증나.
아니, 4.5배속으로 해야. 와, 야, 드디어 13분이다. 9분이나 지났어.
아니, 여기 없는데?
오, 씨. Oh my.
어야, 그동안 내 방송 오니까 렉이 덜한다. 근데 렉이 있는 건 똑같아.
뭘 띄부실 거야?
어우,
띄부실 거 있어?
나 버퍼링 걸려.
응? 버플?
아니, 뭐,
응? 또 떨어졌어?
계속 시켜.
Oh my.
아, 아, 아. 뭐야? 뭐? 나 진짜 거짓말 안 치고 버퍼링 걸려.
어?
진짜 거짓말 안 치고 버퍼링 진짜 심해. 게임 소리가 났거든?
너 그래서 너 어디야? 너 무슨 색?
아니, 나 핑크까지 떨어졌어.
무슨 핑크?
그냥 핑크.
그냥 핑크? 그 초반이랑
초반이랑.
가장 가까운 거야? 초반이랑 가장 가까운 거야?
아니, 어이가 없는 게 조이스틱이 자기 마음대로 해.
오씨. Oh my god.
아니,
너 그거 제못했을 때보다 너 왜 더 화를 내는 거 같지? 여보세요? 또 누가 날 넘어섰다. 올라오고 있는 거 맞지? 여보세요?
집중하고 있다.
알았어.
아, 잠깐만. 아니,
임파서. 하고 있었다는 거야?
우선 컨텐츠라도.
와, 진짜 나쁘다. 나는 지금 너 올 때까지 나 지금 기다려.
여러분, 친구는 어쩔 수 없이 포기를 해서 저라도 사요나라를 하겠습니다.
아니, 왜 또 멈추냐고!
음? 잠깐만요. 이상한 게 좀 많아서요. 여기 갈 수 있죠. 사요나라로 한번 가봅시다.
이거.
사요나라 보쿠노 베이베이.